대선 공약으로 발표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이렇게 가야 됩니다. 이런 걸 어디 강연 가서 하겠죠. 그런 방식으로 좀 이상한 형태의 대선 예비 선거운동이 펼쳐지게 되는 거고요. 제가 보기에는 탄핵 인용이 되고 약 한 57일 후에 선거를 치르는 일정일 거기 때문에 30일 내지 35일 정도의 후보를 뽑아야 돼요. 그리고 후보 확정되면 곧바로 후보 등록하고 선거운동 시작되는 거예요. 그 일정이기 때문에 저는 이 정도는 헌법재판소의 탄핵 인용 결정을 예상하고 주요 정당들이 준비해 나가면 충분하다. 뭐 국정 중단될 일도 없고 정치적 혼란이 생길 일도 없다. 그렇게 생각합니다.
국정 중단은 지금이 국정 중단된 상태예요. 지금 대통령이 빨리 탄핵되는 순간부터는 권한대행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그 권한대행이 열심히 성실하게 일을 하면 국정 중단이 안 되는데 지금은 대통령이 있는 상태에서 국정을 스스로 중단했잖아요. 국무회의에 안 나간 지 지금 2달이 됐어요. 대통령이. 그래서 국정 중단은 내일이면 끝난다. 내일 탄핵이 되는 순간 국정은 다시 지속될 것이다. 이렇게 보면 될 것이고요. 그리고 제가 다른 당 얘기라서 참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오늘 보도를 보니까 이제 이정현 대표가 탄핵이 가결되면은 가장 유리한 사람은 문재인이다. 그래서 가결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근데 또 재밌는 게 뭐냐면 근데 탄핵이 부결되면은 이것도 가장 크게 이익 보는 사람, 그 가장 큰 책임인 사람은 문재인이다.
어쩌라고 그럼.
그래서 내가 그걸 보고서 이정현 대표 혹시 누가 당신을 낳으셨어요? 이러면 문재인이다. 모든 문제의 문재인이에요. 근데 이거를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문재인 싫어하는데 탄핵이 가결되면 문재인 덕 보는 거니까 탄핵을 찬성하지 말라고 비박계에다가 윽박지르는 그런 상황인데 이 탄핵 문제는 국민이 원해서 하는 겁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예. 국민 절대 다수가 원해서 하는 거니까 반드시 해야 되는 거예요. 반드시 해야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대선 때 새누리당 쪽박 차는 거는 자기들이 업보 안 해요? 그거 자기들이 참 박이 쪽박 안 해요? 자기들이 써야 될 박이 독박 안 해? 그래서 그 문제라 좀 남 탓할 문제는 아니고 남은 야당들이 그 주어진 상황에서 그리고 가능한 어떤 전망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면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2달이라서 대통령 못 뽑습니까? 올해 뜸 들여서 대통령 뽑아가지고 저런 대통령 우리가 뽑은 거 아니에요?
그래서 이미 대선 레이스는 작년부터 시작된 거고요. 국민들 마음속에 다 이렇게 나는 누가 누구 찍을까가 그때그때 바뀌더라도 형성되어 가는 거고, 또 새로운 사람이 나타나면 새로운 기운을 모아낼 수도 있는 것이고, 충분히 우리 국민들이 2주 만에 100만 명 모인 국민들이 대통령 하나 이제 제대로 못 뽑겠습니까? 예, 그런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제가 볼 때는.
아, 예, 앞으로 지도자가 미래를 내다볼 혜안을 가지신 분을 뽑아야 되는데 역시 허경영 씨 아닌가 <laughs> 이런 생각이 듭니다.
내 눈을 바라봐.
지금 손길질도 정확하더라고요. 저 놀랐습니다. 그분한테 정말 신기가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는데.
고장난 시계는 하루 두 번 정확히 맞아요.